저기 멀리 보이는 능선이 태백산맥 줄기입니다. 내가 사는 곳 태백산맥 자락에서 어, 현재 이십 년째 살고 있는데, 어, 여기가 어, 어, 송이 산행을 하든 능이 산행을 하든 항상 내가 쉬어가는 곳입니다. 처음 산에 들어왔을 때는 이 산맥이 잘 보이는데 조그마한 나무들이 자라가지고 지금은 잘 안 보여요. 이런 데 앉아서 상쾌한 이 가을 바람과 이 멋진 풍경을 보고 있으면은 아주 그냥 온갖 잡념이 사라지고 아주 좋습니다.